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절대 원소의 힘 한번 개봉해 보려 합니다. 이전에 잃어버린 천년에서 제가 바인더로 모으고 있는데, 이번 천년에서 제가 플레임 윙맨을 뽑았죠. 플레임 윙맨을 이렇게 뽑았습니다. 이번에 절대 원소의 힘에서는 이 플레임 윙맨의 진화체인 샤이닝 플레어 윙맨이 팩 메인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마지막에는 제가 이제껏 모았던 카드들 한번 영상으로 공유해 볼까 합니다. 저는 이 박스들도 좀 깔끔하게 모아서 바인더에 같이 보관하고 있습니다. 네, 절대 원소의 힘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망의 첫 팩, 방해꾼 매직, 양자 손실, W 윙 캐터필트, 캐터펄트네요. V 타이거 Z, 이 둘이서 합체를 해서 유니온 효과로 융합 몬스터를 소환하는 그런 카드입니다. 마지막은 레벨 제한 A구역. 필드 위에 앞면 표시로 존재하는 레벨 3 이하의 몬스터는 전부 공격 표시가 된다. 레벨 제한 B구역이라는 카드도 존재하죠. 마법카드로, 지속 마법카드로 존재하는데 그 카드보다 지금까지는 효용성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암흑계로 통하는 결계 통로, 어둠의 거래, 빙의장착 아우스, 암흑계의 기사 즈루, 마지막은 헬 블래스트 함정카드가 나왔습니다. 자신 필드 위에 앞면 표시로 존재하는 몬스터가 파괴되어 묘지로 보내졌을 때 발동할 수 있다. 필드 위에 공격력이 가장 낮은 앞면 표시 몬스터 한 장을 파괴하고 서로 그 공격력만큼의 절반의 데미지를 받는다. 만조메가 사용했던 카드인가요? 잘 기억이 안 나네요. 방해꾼 매직, 용마인 헬버너, 빙의장착 에리아. 빙의장착 시리즈 카드들이 여기서 나오네요. 빙의장착 시리즈 같은 경우까지는 아직까지 일러스트가 예쁘게 그려져 있는데, 이 다음에 나오는 폭주하는 히타, 뭐 타오르는 히타였나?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카드들에서 일러스트가 많이 너프가 되었다고 원성이 자자했죠. 암흑계의 기사 즈루, 마지막은 히어로 베리어. 자신 필드 위에 엘리멘탈 히어로라는 이름이 붙은 몬스터가 앞면 표시로 존재할 경우 발동할 수 있다. 상대 몬스터의 공격을 한 장만 무효로 한다.
뭐 공격 무효화라는 카드도 있으니까 이 카드를 굳이 쓰나 싶긴 합니다. 에서 노리는 것 중 하나는 샤이닝 플레어 윙맨을 일단 먹는 게 목표고요. 그 다음에는 뭐 ultimate rare로 샤이닝 플레어 윙맨이 나와준다면 정말 좋겠지만 봉입률이 아주 낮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엘리멘탈 히어로 시리즈의 ultimate rare가 나와준다면 정말 고마울 것 같습니다. 엘리멘탈 히어로 와일드맨, 암흑계 천병 베이지, 블레이드 스케이터, 다음은 엘리멘탈 히어로 엣지맨의 슈퍼 레어가 나왔습니다. 본격적으로 주다이가 사용하던 엘리멘탈 히어로들의 레어도 높은 카드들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옛날부터 느낀 거지만 참 디자인이 멋진 카드인 것 같습니다. 어릴 때도 이 절대 원소의 힘이라는 팩을 많이 뽑았지만 샤이닝 플레어 윙맨을 결국 못 뽑았었거든요. 본딩 H2, 동성동맹 동명, 하이드로게논, 나노브레이커. 나노브레이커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 제가 뽑았던 카드 중에 월풍마라는 카드가 있었죠. 그 카드와 같이 코나미에서 하던 게임을 이 유희왕 카드로 만든 그런 카드로 알고 있습니다. 자, 다음 팩은 V타이거 제트. 제가 이 팩이 언제 발매된 건지는 확인하진 않았는데 2012년에 재발매된 팩이네요. 방해꾼 머슬, 융합 금지구역. 네, 주다이가 눈물을 흘리는 그런 카드죠. 예목마인 헬버너, 그 다음에 빙의장착 히타, 빙의장착 시리즈가 새롭게 나왔습니다. 다음은 암흑계의 기사 즈루. 이 화질이 괜찮은가 모르겠네요. 네, 빨래를 돌리다 와가지고 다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팩을 뽑으면서 하나 공약을 걸까 합니다. 이번에 샤이닝 플레어 윙맨을 제가 원하는 대로 뽑게 된다면 오늘 아침에 유산소 운동을 했기 때문에 무산소 운동으로 팔굽혀펴기를 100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운동도 하고 팩강도 하고 정말 좋지 않습니까? 방해꾼 매직, 페더윈드, 더블유윙 캐터펄트, 빙의장착 에리아, 하나 둘 셋, 헬솔저. 헬솔저가 나와줬네요. 헬솔저 같은 경우에는 이 만조메가 사용했던 카드로 기억합니다. 재밌는 레벨 조정, 헬폴리머, 에드와르 사이버, 블레이드 스케이터, 마지막으로 킹스나이트. 네, 킹스나이트가 여기서 나오네요. 잭스나이트, 퀸즈나이트와 함께 이 오시리스의 천공령의 재물 소환에 자주 사용되던 카드들이죠. 어릴 때 제가 바닷가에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 저 킹스나이트를 보니까 생각이 나거든요. 제가 애지중지 모으던 카드 덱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그걸 바닷가에서 잃어버렸는데 분명 같이 왔던 사람들한테 누가 물어봤나 봐요. 이걸 잃어버렸는데 혹시 누구 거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제가 그때 그 자리에 없어가지고 그대로 그 사람이 가져갔다는 슬픈 이야기가 있습니다. 암흑의 번개, 겟라이드, 빙의장착 아우스, V타이거 제트, 마지막은 잭스나이트. 잭스나이트가 바로 나와주네요. 퀸즈나이트가 또 레어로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괜히 나와줬다고 했다가 얼티로 나오면 좀 곤란해집니다. 방해꾼 머슬, 페더윈드, 여목마인 헬버너, 빙의장착 히타, 암흑의 기사 즈루. 얼티로 나오면 좀 곤란해집니다. 방해꾼 머슬, 페더윈드, 여목마인 헬버너, 빙의장착 히타, 암흑의 기사 즈루. 이번 팩에도 슈퍼레어 4장, 얼티 2장, 울트라레어 1장이라는 카드들이 나올 겁니다. 이 GX 시리즈부터는 이제 카드 리스트가 적어서 제가 수집하는데 아주 편합니다. 마지막은 잭스나이트 한 번 더 나와줬네요. 헬 폴리머, 에드와르 사이버, 빙의장착 아우스, V타이거 제트, 퀸즈 나이트. 이로써 나이트 시리즈들을 다 모으게 됐네요. 네, 한번 전체적으로 네, 이렇게 모이게 됐습니다. 본딩 H2O, 동성, 동명, 동맹, 옥시게돈, 빙의장착 윈. 일러스트가 아주 예쁘네요. VW 타이거 캐터펄트.
레벨 조정, 겟라이드, 옥시게돈, 빙의장착 윈, 마지막은 VW 타이거 캐터펄트. 암흑계 번개, 동성, 동명, 동맹, 하이드로게돈, 빙의장착 히타, 마지막은 암흑계의 광왕 브론 ultimate rare가 나와줬습니다. 이 카드가 상대 라이프에게 전투 데미지를 주었을 때 자신의 패에서 카드 한 장을 선택하고 묘지로 보낼 수 있다. 공격 1800에 레벨 4라서 뭐 나름 준수한 attacker긴 하지만 요즘은 쓰지 않는 카드죠. 이렇게 제 귀중한 얼티 자리가 하나 뺏겨버렸습니다. 방해꾼 머슬, 하이드로게돈, 빙의장착 히타, 블레이드 스케이터, 마지막은 엘리멘틀 히어로 템피스트가 나와줬습니다. 아, 제가 원하던 샤이닝 플레어 윙맨의 울트라 레어가 나오지 않았는데요. 아직 ultimate rare가 남아있기 때문에 한번 계속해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샤이닝 플레어 윙맨을 뽑고 싶은 이유가 참 디자인이 예뻐서 뽑고 싶기도 한데 이렇게 안 나오면 조금 걱정이 됩니다. 블레이드 스케이터, 낡은 함정, 연목마인 헬버너, 에리아, V타이거 제트, 마지막은 퀸즈나이트. 암흑계로 통하는 결계 통로, 양자 손실, 더블윙 캐터펄트, 마지막은 레벨 제한 A구역. 여기서 슈퍼 레어 카드가 뭐가 나온지 제가 확인을 잘 안 해봤는데 어떤 카드가 나올까요? 리본 좀비, 기사즈루, 슈퍼 레어 같죠? 하나, 둘, 셋! 탐욕의 항아리가 나와줬습니다. 나름 쓸만한 카드죠. 자신 묘지의 몬스터 카드를 5장 선택하고 덱에 넣고 셔플한다. 자신의 덱 위에서 카드를 2장 드로우한다. 나쁘지 않습니다. 자, 샤이닝 플레어 윙맨 한 장 뽑기가 정말 힘드네요. 본딩 H2O, 융합 금지구역, 나노브레이커, V타이거 Z. 네, 마지막은 하나, 둘, 셋! 워터 드래곤 슈퍼 레어가 나와줬습니다. 워터 드래곤 정도면 나쁘지 않죠. 옛날에 추억도 되새기면서 그 미사와 한태인이 사용했던 카드입니다.
전 사실 템피스터가 나왔을 때 샤이닝 플레어 윙맨인 줄 알았는데 공격력이 이게 아닌데 싶을 때 딱 나와줘서 좀 많이 아쉽습니다. 융합 금지구역, 야목마인 헬버너, 에리아, 마지막은 V타이거 Z. 보스러시, 암흑에서 온 군세, 와일드맨, 초쿠스카. 마지막이 과연 ultimate rare 샤이닝 플레어 윙맨이 나와줄지. 하나, 둘, 셋! VW 타이거 캐터펄트. 이게 ultra rare 비중을 한번 잡아먹고 나면은 ultimate에서 ultra rare 카드가 안 나오는 건지 그게 참 궁금하네요. 암흑계로 통하는 결계통로, 양자손실, 빙의장착 에리아, V타이거 Z. 네, 또 융합 카드가 나와줬습니다. 네, 과연 떠줄지. 하나, 둘, 셋! 사이버 블레이더 super rare가 나와줬습니다. 사이버 블레이더 같은 경우에는 아까 에트와르 사이버와 블레이드 스케이트가 융합한 몬스터이죠. 네, 그 GX 시리즈에서 텐조이 나스카, 그 안젤라가 사용했던 카드입니다. Ultimate rare 딱 한 장이 남았는데, 네, 그래도 complete를 해야 되기 때문에 팩은 다 뜯어봐야겠죠. 보스러시, 어둠의 거래, 윙 캐터펄트, 네, 마지막은 암흑계 기사 즈루. 지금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가 rare 카드에서 나오던 ultimate rare가 나오는 겁니다. 퀸즈 나이트, 잭스 나이트 이런 게 ultimate rare로 나온다면 정말 최악의 상황일 것 같네. 과연 어떻게 나올지. 이 은색 줄로 되어 있는 게 좀 옛날 팩으로 알고 있는데 옛날에도 그랬지만 참 잘 안 나오네요. 본딩 H2O, 동성, 동명, 동맹, 하이드로기아논, 암흑계 천병 베이지, 네, 마지막은 블레이드 스케이터. 레벨 조정, 페더윈드, 더블유 캐터펄트, 빙의장착 아우스, 마지막은 블레이드 스케이터. 아, 생각해보니까 암흑계 시리즈 카드들도 ulti로 나올 수도 있겠네요. 정말 샤이닝 플레어 윙맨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암흑계 온 군세, 와일드맨, 저쿠스카, 마지막은 아마 캐터펄트가 아닐까 예상해 봅니다. 하나, 둘, 셋! 네, 캐터펄트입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이 ultimate rare도 이 카드 테두리 끝부분은 뭔가 노멀 카드와 비슷하기 때문에 참 구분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깔맛이 나네요. 브랜치, 동성동명 동맹, 하이드로게돈, 암흑계 청병 베이지. 네, 마지막은 제발 ulti를 피해가주길. 하나, 둘, 셋! 네, 블레이드 스케이터. 방해꾼 머슬, 낡은 함정, 연목마인 헬버너, 블레이드 스케이터, 마지막은 헬 얼라이언스. 네, 시겁했습니다. 이게 ulti로 나왔으면 정말 끔찍했겠네요. 방해꾼 머슬, 융합금지구역, 나노 브레이커, V타이거 제트, 마지막은 하나, 둘, 셋! 헬 블래스트. 암흑계에서 온 군세, 엘리멘탈 히어로 와일드맨, 암흑계 잔병 베이지, 블레이드 스케이터, 마지막은 레벨 제한 A구역. 브론 저 카드가 무슨 레어도로 등장하는 카드인지 잘 모르겠네요. 브랜치, 리본 좀비, 암흑계 초코스카, VW 타이거 캐터펄트. 네, 마지막은 마법 카드네요. 페더샷. Ultimate rare가 마지막까지 안 나와주고 있어서 아주 기대가 됩니다. 본딩 H2, 겟라이드, 하이드로게돈. 네, 마지막은 함정 카드네요. 하나, 둘, 셋. 헬 블래스트. 세 번째 나오는 카드네요. 본딩 H2O, 동성, 동명, 동맹, 하이드로게돈, 빙의 장착 히타. 네, 마지막은 하나, 둘, 셋. 암드 체인저. 레벨 조정, 헬 폴리머, 에트와르 사이버, 암흑계 저쿠스카. 마지막은 느낌이 안 좋습니다. 뭔가 퀸즈 나이트나 잭스 나이트의 ultimate rare일 것 같은 불길한 기운이. 블레이더 스케이터. 사실 샤이닝 플레어 윙맨이 나와줄까 하긴 합니다. 뭐 아주 극악의 확률이라. 암흑계 번개, 겟라이드, 옥시게돈, 빙의 장착, 윈. 마지막은 융합 카드인데요. 과연 아무래도 VW 캐터펄트가 아니겠습니까? VW 타이거 캐터펄트. 60장밖에 안 되는 팩인데 ultimate rare를 이렇게 rare에서도 나오게 했기 때문에 참 모으기가 쉽지 않게 만들어놨네요. 헬폴리머, 에트와르 사이버, 암흑계 저쿠스카, V타이거 제트. 네, 마지막은 네, 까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암흑계 무신 골드가 나왔습니다. 일러스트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얼티 처리가 되어 있네요. 암흑계 광암 브론과 함께 암흑계 시리즈로 얼티 2장이 떴습니다. 되면 이 마지막 팩에는 그냥 노멀 카드가 나오겠네요. 그래도 컴플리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까도록 하겠습니다. 방해꾼 매직, 페더윈드, 더블유윙 캐터펄트, 빙의장착 아우스, 마지막은 암흑계 기사 즈루. 마지막까지 암흑계 시리즈로 이렇게 끝나게 됐네요. 네, 오늘의 카드깡 결과입니다. 울트라 레어에서는 엘레멘탈 히어로 템피스터, 얼티 2장은 암흑계 광암 브론과 무신 골드, 엘레멘탈 히어로 엣지맨, 탐욕의 항아리, 워터 드래곤, 사이버 블레이더. 이렇게 잃어버린 절대 원소의 힘을 팩을 까봤는데요. 샤이닝 플레어 윙맨을 한번 뽑아보고 싶었는데 참 아쉽게 됐네요. 나중에 기회 되면 한 박스 더 구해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장에는 제가 옛날부터 좋아하던 스타더스트 드래곤 시리즈의 카드들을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이 스타더스트 드래곤 홀로그램 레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초등학생 때 한 12년은 됐을 것 같은데 아니다, 17년은 됐겠네요. 17년에 한번 뽑았던 카드로 기억합니다. 그때도 퍼스트 에디션은 아니지만 나름 그때는 소중하게 여겨서 이렇게 상태가 나름 괜찮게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네, 여기서부터는 푸른 눈의 백룡의 전설 팩을 제가 뽑고 이렇게 보관해놨던 카드들입니다. 아직까지 all complete는 못하고 있는 카드들이죠. 이 옛날 1기 부스터팩 같은 경우에는 리스트가 정말 많아가지고 이렇게 여러 장 페이지를 채워야 합니다. 그 다음에 저번에 뽑았던 혼돈의 지배입니다. 카오스 시리즈를 다 비껴 나갔죠. 이렇게 바인더를 모아보면 나름 카드들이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모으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
네, 저번에 뽑았던 잃어버린 천년 시리즈의 카드들입니다. 뽑고 좋아했던 앤틱기어 비스트의 Ultimate Rare, Elemental Hero 플링 윙맨 같은 카드들을 이렇게 모았습니다. 이제 여기에 오늘 뽑았던 절대 원소의 힘의 카드들을 채워 넣어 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